오늘은 제가 이 로블록스에 있는 라이트닝 맥퀸 게임에 들어와 봤습니다. 이번에는 저희가
다 보세요.
자, 제가 그룹 자동차도 가입해서 왔습니다. 자, 이거는 플로리다 국제 스피드웨이거든요.
형아, 녹화 중이야.
자, 저는 20번 타겠습니다. 잭슨 스톰. 어머, 뭐야. 이상해. 저 사람이.
형, 그냥 같이 하자, 영상.
지금 사촌 동생이랑 같이 할게요. 기다려. 아이고, 몰려왔네.
안녕하세요.
자, 지금 잠깐만요. 지금 닌 다른 차 타.
로리? 로리.
근데 너는 그룹 가입 안 돼 있으니까.
에,
네 그룹 안 돼 있으니까 넌 이거 타야 돼. 아무거나 여기서.
두두두.
사촌 동생이랑 하고 있어. 자, 서율. 나 이거다. 검정. 킹? 아니? 야.
아, 킹이네, 킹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너는 여기까지. 여기, 아니, 그거 그룹 가입해야 되고. 이 여기서, 아니, 그거 안 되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할 수 있어.
아, 왜 안 돼?
어쩔 수 없습니다.
왜 안 되나?
너? 너 이거 왜 안 되냐고?
어.
이거 너가 그룹 가입해야 돼.
그리고 가입.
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이거 한번 해봐.
사촌 동생도 그룹에 가입할게요. 제가 하고 있는 동안 사촌 동생이 할게요. 이거 이렇게 해야 돼. 너 이 자식.
아, 그럼 못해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자, 동생은 지금 못할 것 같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잠시만요.
나 잘해.
자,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. 아니, 잠깐만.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여기에 들어와서 그룹을 가입해보세요. 선아는 라이트닝 맥퀸을 탈까요? 아니면 잭슨 스톰 크루즈 칼? 저는 그래도 라이트닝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갈게요. 아우, 시끄러워. 소리 좀 줄여.
어, 동글들은 또 오랜만에 왔네.
아, 사촌 동생 또 한대.
죄송합니다.
네, 조용히 하세요.
네.
진짜 레이싱을 합니다. 거기서
중고에서 사요.
살짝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.
골드 400.
지금 저희 채널 구독자가 31명이 되었어요. 구독 부탁해요.
네. 근데 나 힘이 없어. 나도 구독은 꼭 하고 싶거든. 진짜.
자, 이제 맥퀸은 어느 정도 탔으니까 잭슨 탈게요. 아, 지금 저기 옆에서
캐점프하고 있었네.
캣점프하고 있네. 일단 하겠습니다. 소리 좀 킬게요. 겁나 빠르다. Leaderboard를 없애야 되는데. 뭐냐? 됐다. 됐어. 갑시다.
그럼 이제 제가
제가 이제는 처음에는 친구들이 게임을 올려보려고 했어요. 게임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대박 나와가지고 계속 게임을 찍고 있답니다. <clears throat> 사촌 동생씨 소리 좀 살짝 줄여주세요.
잠깐만요.
됐어. 자,
이 정도면 되지?
네.
나 톨공들은 잘해. 나 톨공들은 잘한다고. 2단 점프.
자, 이제 여러분, 저희는 레이스 트랙에 여기서 어디 가지? 구리캐년 갈게요.
근데
구리캐년 들어왔고요.
형 게임이 아니야. 여기서
이거 왜 해?
어.
아이고.
개점프 빨리 대라. 쏘리 쏘리.
저는 20번 잭슨 스톰. We will like a whip. 잭슨 스톰 일단 탈게요. 잭슨 스톰이 은근 빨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있잖아. 나중에 성 열받는다니까. 계속 쫄면. 요거 심심한테 딱 좋아 이게. 나중에 열 챈다니까. 계속 따이면 이것도.
그냥 살짝 도로가 그러네.
야, 니들 핸드폰은 그만해 이제.
아, 지금 부모님이 말을 하고 있네요. 잠시만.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부탁.